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이십이 장 삼 절부터 팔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사울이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다 함을 들으니라. 그때에 사울이 기브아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 나무 아래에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의 곁에 섰더니
사울이 곁에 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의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을 삼겠느냐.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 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하니. 아멘. 네, 다윗이 모압 왕 앞에서 하나님이 자신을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알기까지 부모님이 이곳에 머물도록 해달라고 청하였다는 것을 어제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여기에서부터 다윗의 신앙적인 태도가 전환되었다라는 것을 어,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확실하게 뜻을 듣기로 마음을 먹은 이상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묻고 듣고 가야 하는데 하나님은 그때 맞추어서 말씀을 해 주십니다. 오 절에 보시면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선지자 갓을 통하여 바로 말씀하여 주시고 또 다윗은 그 말을 듣고 바로 이동해서 가야 할 장소로 가는 것을 봅니다. 본문은 선지자가 다윗에게 말해주는 것과 그것을 즉시 따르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전에는 이런 구조가 없었지요. 하나님께 묻기를 원하고 하나님께 듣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이 누군가를 통해서 말씀하여 주시고 그 지시를 따르고 하는 것들이 이제 여기에서부터 본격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으로부터 듣기를 원하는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들을 수 있습니다. 어제 저녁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보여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기를 원하고 깨닫기를 원하고 알기를 원하면 하나님은 절대 우리에게 침묵하시지 않습니다. 우리 스스로 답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하나님께 이렇게 물어야 할 이유가 없지만 우리에게 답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하나님께 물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같은 하늘 아래 살며 똑같이 하나님을 섬긴다 하지만 사울은 달랐습니다. 사울에게 다윗과 함께한 이들이 나타났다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그때 사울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기브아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 나무 아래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의 곁에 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왕궁에 임금이 있는데 자기는 거기서 있고 또 신하들이 옆에 서 있으면 보통은 임금이 그냥 비무장인 채로 앉아 있지요. 그런데 임금이 단창을 들고 서 있다는 말은 누군가 죽이고 싶다 그런 뜻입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할 때, 요나단을 죽이려 할 때 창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신하들도 다 알지요. 사울은 마음 먹으면 창을 들고 아무한테나 그냥 날리는 그런 유형의 인물이라고 이미 되어 있습니다. 한두 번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이건 사실상 사울 왕이 자기 신하들을 위협하는 겁니다. 말 안 들었으니까 니네 중에 하나 본보기로 내가 꿰어 죽이겠다. 그 정도의 마음 상태인 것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신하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칠 절 보시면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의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밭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을 삼겠느냐. 딱 쉽게 말씀드려서 왜 내 말을 따르지 않고 내가 시키는 대로 다윗을 잡아오지 않느냐 이 말입니다. 그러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하면 되지요. 근데 그렇게 말하지 않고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 말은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지금 다윗의 부하들에게 부하들로 꽉 채워져 있다는 뜻입니다. 사울은 왕위에 앉아 있을 때 전체 이스라엘에서 고르게 사람을 쓴 것이 아니고 자기 지파 사람들로 자기 주변을 둘러 놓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못 믿었겠죠. 그런데 자기 지파 사람들이 자기 말을 안 들으니 그게 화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일부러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게 아, 이렇게 말을 하고 그 다음에 하는 말이 다윗이 너희에게 포도원을 주고 벼슬을 주었느냐, 완전히 빈정거리는 것이죠. 그만큼 기분이 나쁘다는 겁니다. 그래도 자기 옆에 붙어 있는 사람들은 자기 신하들 아닙니까? 임금의 신하는 임금과 생사고락을 같이 하기로 마음먹은 사람들이면 똑같은 말을 해도 예쁘게 해야 되는데 굉장히 듣는 사람이 제일 불편하도록 의도적으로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기의 화가 멈추지를 않는다는 것이죠. 팔 절 너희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내 아들이 이새의 아들과 맹약하였으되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요나단이랑 다윗이랑 둘이 어, 이 뭡니까 협잡이죠. 사울의 입장에서 보면 그렇게 하는데도 너희 중에 내한테 고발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더라. 너희는 다 짜고 나한테 지금 이렇게 대하는 거 아니냐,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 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요나단이 언제 매복해가지고 뭐 치려 합니까? 그런 일 없지요. 그만큼 지금 사울은 사실상 제정신이 아닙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점점 이성을 잃어가다가 이제는 멈추지 못하는 상태가 돼서 자기가 제일 아끼고 자기가 믿어야 할 신하들에게도 하지 말아야 할 말들을 마음대로 하고 있는 겁니다. 아들도 의심하고 사위도 의심하고 자기 지파 사람들로 뺑 둘러놓은 부하도 의심하고, 그럼 사울 주변에 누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자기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이런 일은 하지 말아야 하는데 사울이 왜 이렇게 할까요? 모든 것을 자기 중심으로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항상 자기가 옳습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우리가 주관이 뚜렷하다라고 하지만 신앙생활에서는 이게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사실 하나님 앞에서 이 부분을 아주 주의해야 하죠. 옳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평소에 거의 옳은 사람일 것입니다. 사울이 이 자리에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그의 성정을 보고 거의 옳았으니까 한 것이죠. 그렇지만 그런 사람도 어느 날 틀릴 수 있습니다. 근데 사울은 지금 그걸 생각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여기 기름 부어 세워주셨으면 이 자리는 누구도 손댈 수 없는 자리고, 그렇다면 내가 이 자리에 있는데 방해하는 일은 아무도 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된 거죠. 이 사람이 여기에 앉고 여기에서 내려오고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는 일인데 사울은 그건 못 받아들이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에게 직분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권리를 주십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께 맞추어야 되는 것인데, 우리가 받은 은혜는, 우리가 누리는 혜택은, 우리가 가진 권리는 누구도 손대서는 안 되고 여기에서부터는 내가 옳다 이러면 사울처럼 되는 것입니다. 신앙이 좋은 사람도 어느 순간 이성을 잃고 잘못된 판단을 내리는 것들은 대부분 이와 같은 경우에 해당됩니다. 옳지 않은 행동을 하니까 옆에 있는 사람도 아무도 도와주지를 못하지 않습니까? 그때 되면 이성을 잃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탓하는 단계까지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사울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 우리가 잘 깨닫지 못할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날마다 기도하면서 내가 옳다, 내가 옳다라는 생각에 빠져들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옳다 싶은 것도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다시 한번 묻고 또 묻고를 반복하면서 조금이라도 흐트러져 있는 것이 있다면 다 잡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합니다. 사울은 열심히 옆에 있는 사람들만 판단하지 자기는 판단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자기를 판단하는 것을 우선해야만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설 수 있습니다. 아직도 사울에게는 기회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당연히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스스로 옳다라는 생각으로 인생을 채우지 않도록 하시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들릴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을 비우며 겸손히 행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울을 통하여 우리의 모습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옳아야 무엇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도 항상 이렇게 사울처럼 판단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는 우리에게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사오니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내려놓고 잘 판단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들으며 하나님께 다시 맞추어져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부족함들이 하나님 앞에서 바로 잡아지기를 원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들을 알고 깨달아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